괜스레 힘든 날 덕없이 전화해 말없이 울어도 오래 들어주던 너 늘 곁에 있으니 모르고 지냈어. 고맙고 미안한 마음들. 사랑이 날 떠날 땐 내 어깨를 두드리며 보낼 줄 알아야 시작도 안다고 얘기하지 않아도 가끔 서운해도 못 믿을 이 세상 너와 난 믿잖니. 겁없이 달래고 철없이 좋았던 그 시절 그래도 함께여서 좋았어. 시간은 흐르고 모든 게 변해도 그대로 있어준
감사해요. 그동안 고맙습니다.
주 선생님, 이제 저희가 볼 날도 MT밖에 안 남았는데 저희 조 애들이랑 아직 좀 서먹서먹하고 어색해서 말이 좀 없긴 하지만 MT 때는 진짜 재밌게 한번 놀아봐요. 선생님 밖에서 만나면은 인사도 좀 하고 맛있는 것도 먹으러 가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저 승부입니다. 쌤을 만난 지 엊그제 같은데 벌써 마지막 날이라는 게 참 믿겨지지가 않는 것 같아요.
쌤이 항상 한 학기 동안 열심히 챙겨주시고, 쌤 덕분에 안 빠지고 열심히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쌤이 붕어빵 사온 거 먹고 재밌게 게임했을 때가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 쌤 마지막 MT 때 같이 재밌게 놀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우쌤, 교원쌤, 안녕하세요. 제가 이렇게 편지를 쓰게 되었네요. 선생님들과 비록 짧은 시간이었지만 정말 기쁘고 재밌었습니다. 나중에도 우리 조원들과 함께 만나서 놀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안녕히 가세요. 아, 이거.
야, 다시, 다시, 다시. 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이제 CHESS가 한 학기가 지나서 이렇게 끝나게 되는데 정말 아쉽고, 선생님 CHESS 진행하시느라 수고 많으셨고 감사드립니다. 나중에 또 만날 기회가 있으면 만날 수 있으면 좋겠어요. 수고 많으셨고 감사합니다.
선생님들
그동안 쌤들에게 배운 게 많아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